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틀라스 패시브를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지도를 클리어하면은 포인트가 하나씩 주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 포인트들을 찍어서 여러분들이 다음에 매핑을 할 때 추가적인 옵션을 받는 그런 포인트를 의미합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은 마우스로 올려봤을 때 부가 목표라는 게 있어요. 이 부가 목표를 클리어할 때마다 포인트가 하나씩 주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파밍 효율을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가지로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 초보자 기준의 아틀라스 패시브를 추천드릴까 하고요. 그 다음에 중수용 중에서는 제가 이번에 사술폭발 지뢰로 스타트를 할 거기 때문에 사술폭발 지뢰 빌드, 제가 직접 할 패시브를 추천드리는 거고요. 고수용은 왜 없냐고요? 고수는 애초에 이걸 안 보지. 그 효율까지 자기가 다 어떻게 돌지 머릿속에 다 계산하고 빌드까지 맞춰 도는 사람들이에요. 자, 그러면은 초보자의 특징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초보자분들은요, 사실 특정 컨텐츠 파밍보다는 단순한 파밍을 많이 해요. 어떤 단순한 파밍이냐면 매핑 위주의 단순한 파밍을 주로 합니다. 지도를 돌 때 복잡한 준비 과정을 거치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갑충석을 쓴다던가 육분의를 바르다던가 그런 복잡한 준비 과정 없이 그냥 지도 장치에다가 맵 하나 띡 넣고 작동 끝! 그래서 결과적으로 투자가 적어도 아니면 투자 없이도 맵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것들로 구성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럼 이제 자주 보면 끝이냐, 맵에서 쉽게 보이기만 하면 끝이냐, 그것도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과일을 파밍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근데 과일이 사과도 있고 배, 메론, 복숭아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이거를 판매할 때 뭐 종합 과일 세트 해가지고 팔면 좋겠지만 이 게임에서는 그런 편의성이 없어요. 한 품목의 아이템을 판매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초보자분들에게는 판매가 편하도록 가짓수를 제한해야 된다. 그럼 인게임에서 대표적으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밑에 지금 저는 가지고 있지 않지만 생기라는 것도 굉장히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근데 생기는 종류가 세 개밖에 없고 에센스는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이 게임 거래 특성상 하나씩 열 번을 거래하는 것보다 열 개를 한 번에 모아서 파는 게 한 삼십 퍼센트씩은 더 비쌉니다. 왜냐하면 그 거래하는 시간만큼도 가치로 계산을 해주는 거죠. 근데 제가 또 너무 저렴한 것만 여러분들한테 파밍을 시키면 재미가 없잖아요. 단순 반복이 되고 노동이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는. 그래서 중간중간에 높은 가치를 지닌 요소들도 포함을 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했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쉽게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인데 거래 또한 쉽게, 그러니까 판매 또한 쉽게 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 수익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들을 주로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일단 수확입니다. 생기가 거래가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져요. 그리고 이 아이템들은요, 시세가 점점 올라가는 아이템들입니다. 자, 이게 생기거든요. 리그 초반의 시세보다 리그 중반으로 갈수록 시세가 점점 올라가요. 파란색 그래프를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파란색. 파란색도 점점 올라가죠. 노란색도 점점 올라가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거를 막 묶어둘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더 비싸진다고 해서 뭐, 아니 막 모아둘 필요는 없어요. 그냥 그때그때 팔고 그때그때 다시 캐도 됩니다. 특히나 초보자분들한테는 이 생기 파밍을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다음으로 선구자 노드입니다. 이건 이제 대박 요소를 노리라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린 건데, 이 선구자가 떨어뜨리는 아이템도 가짓수가 되게 적어요. 대신 매우 귀중한 화폐를 드랍해요. 어떤 게 있느냐? Fractured Shard라고 분열 파편이 있어요. 분열 오브 파편인데 이것의 가치는 시작부터 하나당 뭐 한 육십 카, 칠십 카 아니면은 사십 카, 오십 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십 개 모이면은 분열 오브라는 것으로 바뀌는데, 이 분열 오브의 시세를 보시면 막 카오스 오브 천 개, 그러니까 최소 오 divine, 육 divine 정도 하는 그런 아이템들이에요. 그 다음에 정말 귀중한 걸로는 mirror shard가 또 있어요. 이거 하나는 거의 몇천 카오스가 기본적으로 시작해요. 이걸 다 선구자가 줘요. 근데 이것만 드랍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고정적인 수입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고대 오브라는 것도 드랍을 해요. 이 파편들을 드랍하는데 이 파편들을 모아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수익도 있고 대박 수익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린 거고요. 다음으로는 금고 노드. 이 금고 노드는 뭐가 나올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하고 원하던 아이템이 떨어질 수도 있고, 그게 아니면 그냥 쓰레기가 떨어질 수도 있고, 하지만 매우 만나보기 쉽기 때문에, 그리고 노드 수도 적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고요. 에센스도 비슷한 의미에서 추천드렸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노드들은 안 찍고 여기는 한 단계 더 높아지는 노드와 무조건 하나 등장, 요 정도만 추천을 드릴게요. 나중에 여유가 되고 에센스가 재밌다면은 여기 있는 노드도 한번 찍어보세요. 왜냐면 에센스가 생각보다 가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초반부터 막 삼 카오스, 사 카오스들이 되고, 이런 특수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초반부터 되게 비쌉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지도 관련인데, 이 지도는 여러분들이 높은 맵을, 높은 등급의 맵을 돌 때, 그러니까 빨간색 지도를 돌 때쯤 필요해지고, 나중에는 전부 다 뺄 건데 그거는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노드를 찍는 순서는 어떻게 되느냐, 그냥 신경 안 쓰고 사실 보이는 대로만 연결을 해도 돼요. 그래서 금고, 뭐 에센스, 수확, 지도, 수확, 선구자 이렇게 그냥 보이는 대로 하나하나 찍어도 나쁘지 않은 효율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조금이나마 그래도 효율을 높이고 싶다면 금고, 그 다음에 성소, 뭐 신사라고 되는데, 그러니까 뭐 야키니쿠 신사 막 그런 한글 번역으로는 성소입니다. 아래쪽으로 가서 야스쿠니 신사라고요? 아니, 알아야 돼? <laughs> 일본 점검사를 묻혀 거기까지 좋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후쿠오카나 삿포로 쪽은 놀러 가고, 자, 아무튼 아래쪽에 이제 수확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때쯤 지도를 하나 찍어주세요. 왜냐면 노란 티어 매핑 하나씩 얻어야 되니까 지도를 찍어주고, 그 다음에 바로 의식의 흐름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옆에 있는 수확 노드, 선구자는 안 건드려요. 에센스도 안 건드립니다. 왼쪽으로 내려와서 키락 노드를 찍어주세요. 그리고 바로 위에 지도 노드는 조금 나중에 여러분들이 아까 여기 노란 맵 들어갈 때 찍었죠. 그럼 이 부분은 빨간색 맵 들어갈 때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금고랑 성소 찍어주시고 그 뒤에 선구자 찍고 나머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노드를 찍고 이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좀 어렵겠지만 설명을 드려보면은 이 게임 안에 아틀라스 돌이라는 게 있어요. 공허석, 이라는 게 있는데 보스를 잡으면 드랍을 합니다. 총주교 포식자, 그 다음에 메이븐 이런 식으로 특정한 보스가 있는데 얻고 나서 이렇게 아틀라스에 넣게 되면은 지도에 티어가 올라가게 돼요. 십이 등급에서 십육 등급 이런 식으로 지도의 전체적인 티어가 오르게 되거든요. 만약에 돌을 네 개 다 꼈다면 제가 추천드렸던 이 지도 노드 있죠. 이 지도 관련된 노드를 전부 다 제거해 주시면 돼요. 왜냐면 십육 티어가 된 순간 가장 높은 티어이기 때문에 더 높아질 지도가 없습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제단을 선택하러 갈 거예요. 어떤 제단이냐면은 왼쪽에 빨간색은 총주교라고 불리는 제단이고 우측에 초록색은 포식자라고 불리는 제단입니다. 이 제단의 선택은 여러분들의 취향인데 조금씩 수익을 높이고 싶다면은 총주교를 가요. 근데 아 그런 거 난 모르겠고 나 한방이야 하면은 포식자를 가면 돼요. 난이도는 총주교가 조금 더 어려워요. 근데 이 부분은 어차피 여러분들이 나중에 생각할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패시브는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확, 선구자, 금고, 에센스, 성소, 지도 여섯 가지를 추천드렸어요. 자, 다음으로 이제 중수용, 핵불지용으로 이건 제가 직접 할 노드인데, 자, 요 노드예요. 아까 초보자랑은 좀 많이 다르죠? 근데 중수는 뭐가 다른지 알아요? 초보랑 중수의 차이점? 다 그런 건 아닌데 일단 빌드와 어울리는 컨텐츠를 선택한다는 점이 달라요. 그 다음에 리그가 시작하고 해당 시점에 효율이 높은 파밍을 골라서 합니다. 그 이후에 선택한 컨텐츠를 굉장히 집중적으로 해요. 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하는 게 아니라 한두 가지의 컨텐츠만 골라서 굉장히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게 중수와 초보의 차이라고 보면 돼요. 아까 초보자는 매핑 위주의 단순한 파밍, 중수는 이제 갑충석이나 육분의 같은 것도 쓰고 컨텐츠를 굉장히 집중적으로 하는 파밍, 그 차이점이 있는 겁니다. 중수용은 일단 제가 선택한 컨텐츠 위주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광산하고 에센스하고 탐험하고 분 컨텐츠를 할 겁니다. 저는 사술폭발 지뢰 스타터를 할 거기 때문에 사술폭발 지뢰 빌드에 필요한 명중시 저주 반지가 있어요. 그 저주 반지를 얻기 위해서 광산에 들어갈 겁니다. 광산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광산에서 오십 층, 육십 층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이상한 모양들이 있어요. 요런 거, 요런 거. 적검단 은거지 이렇게 해서 마우스로 올려보면 무슨 화염 아이템 포함, 냉기 아이템 포함, 뭐 번개 아이템 포함, 카오스 아이템 포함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쵸? 번개 아이템 포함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장신구 상자에서 명중시 전도성 반지, 명중시 인화성 반지 이런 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초반에 특히 첫날하고 이튿날에 가격이 상당히 있습니다. 최소 몇십 카오스씩 해요. 왜냐면 정복자 옵션이어야 돼요. 사냥꾼의 반지를 먹어야 되는 건데 사냥꾼 베이스의 반지는 상당히 비쌉니다. 반지 파밍을 위해서 저는 광산을 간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자, 다음으로 에센스를 찍을 거예요.
에센스는 사술폭발지뢰 빌드에 필요한 아이템들 있죠. 그 아이템들을 제작하는 데 들어갑니다. 경악의 에센스가 장갑에 넣으면은 장착된 gem의 치명타 확률 높여줄 수 있고요. 발작의 에센스는 투구에 바르면은 낮은 생명력 상태일 때 gem skill 증폭이 있어요. 다음으로 열의 에센스는 허리띠에 바르면 덫과 지뢰 투척 속도 올라가고요. 혐오 에센스는 투구에 바르면 스킬의 마나 주문 효율을 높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제작이 필요하기 때문에 에센스도 선택을 할 거예요. 다음은 탐험이에요. 자, 탐험은 리그 시작부터 리그 끝날 때까지 꾸준하게 돈이 모이는 컨텐츠인데 다른 걸로도 역병이나 강탈 같은 것도 있고 개인이 재밌어하는 메인 컨텐츠 하나를 선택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술폭발지뢰하고도 상당히 잘 맞는 컨텐츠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준 컨텐츠는 이번에 걸신들린 왕관이 매우 비쌀 것 같아요. 한 번씩 대박 아이템 노리는 겸 그런 식으로 파밍을 하려고 찍었습니다. 네, 중수 유저분들께는 이 정도로 컨텐츠 파밍만 설명을 드려도 필요하다, 아니다 판단해서 진행을 하실 것 같고요. 갑충석하고 육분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갑충석 같은 경우에는 지도장치에 지도랑 같이 넣어서 컨텐츠의 효율을 높이는 그런 조각을 의미합니다. 보게 되면은 녹슨, 광택, 도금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 내가 이 정도는 꾸준히 사용할 수 있다 싶은 정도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꾸준히 사용하다 보면은 이득이 점점 커져요. 근데 주의하셔야 되는 게 아까 아틀라스 패시브에서 제가 의식의 흐름이란 노드를 추천을 드렸어요. 근데 이 노드를 찍게 되면은 맨 위쪽에 성스러운 시험관 외에 조각으로 지도 속성 부여 불가라고 돼 있거든요. 조각 탭에 있는 이 모든 것 중에 성스러운 시험관을 제외하고는 요거죠. 요걸 제외하고는 지도에 영향을 줄 수 없다는 얘기예요. 혹시나 내가 갑충석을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은 사용하실 때 꼭 의식의 흐름 노드를 반환하셔야 됩니다. 빼주셔야지만 갑충석이 사용이 돼요. 자, 다음으로 이제 육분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기 보이는 이 공허석에다가 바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특정 횟수만큼 위에 적혀있는 옵션들이 적용이 되는데요. 근데 이게 문제점이 가격 대비 효율을 따지기가 좀 애매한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육분이는 기본적으로 내가 특정 컨텐츠에 몰빵을 할 때만 쓰는 아이템이라 그런 유저분들을 제외하면은 갑충석만 사용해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파밍에 익숙해졌다 그러면은 갑충석부터 하나씩 넣어서 사용해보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아까 초보자분들께는 선구자를 추천해드렸기 때문에 선구자 갑충석을 넣어서 사용해보시고요. 그러다 자본이 어느 정도 모이면 나중에 이 육분이 있죠. 육분이 검색하는 방법은 여기에 선구자라고 검색하면은 인챈트라고 돼 있는 요게 있습니다. 선구자들이 화폐 파편을 추가로 떨어뜨림. 요거를 검색하셔서 나중에 한 번씩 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리그 시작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화염 아이템 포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출발. 어, 그을린 장신구 세 개나 떴는데요? 자, 명중시 인화성 반지. 아, 망했다. 다음 리그 조졌다. 명중시 인화성 반지. 와, 킹 받네.